나랑 게임할 사람? 어. 어.
Are you ready?
서로 상처받지 않는 한판 해요 라고 적혀있네.
Duel one. Let's rock.
와, 씨발! 미친 거 같네. 음, 나 벌써 상처받았어. <laughs> 내가 그거 할 것 같더라, 씨발. 하지마! 안녕하세요. 빵. <laughs> 오!
자, 이거야.
띡띡띡. 너는 텐션을 얻지 못한다. 황벌을 써도 텐션을 못 얻죠? <laughs> 이게 바로 삼 안정화의 힘이야.
왕인데도 의외로 별게 다 있구나.
어.
Duel one. Let's rock.
우와! 빵. 피 채워야지. 아, 씨발. 아, 좀 더 채울 수 있었는데. 끝났나? 야, 그래도 루시로 이제 킬각 좀 잘 본다? 음.
오. 어. 아, 이 미친 인간, 씨. 오! <laughs> 지금이니! 스파식 가필 대공. 찰싹! 엉덩이 찰싹!
왕인데도 의외로 별게 다 있구나.
Duel one. Let's rock.
오!
여기까지
꽝. 어! 내 풀더는 왜 안 맞아? <laughs> 그 설마 저공나더라 쓰려고 하는 거예요? <laughs> 어! <laughs> 아. 와, 씨. 파식 승용대공이라니. 네, 파크에서 하고 있어요. 어. 아야. 천재인가? 촉촉촉촉. 자, 존나 아픈 거 들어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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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옥으로 가자. 엄.
의지는 알겠지만
Duel one. Let's rock.
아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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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타임 아니야? <laughs> 빵.
요! 찰싹 찰싹!
Duel two. Let's rock.
왠지 카이, 카이가, 카이는 은근히 맞는 거 좋아할 것 같아. 어.
자세가 어설프군요.
<laughs> 와, 씨발! <laughs> 와, 씨발, 도발 스턴 디퍼 뭐야? 정신 나갔는데?
왕인데도 의외로 별게 다 있구나.
어, 패턴 미쳤어.
Duel one. Let's rock.
어, 왜 내 황보는 막아? 어. 빵.
아니,
오!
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죠? 화나게 하지 마. 좋아.
<laughs> 안 되지. 아, 아, 아. 빵. 카이 머리를 해킹! <laughs>
숯덩어리까지 안 되겠지만.
지지를 잊어버려라.
Duel two. Let's rock.
빵, 빵.
여기까지입니다.
슝, 슝. 아. 어어, 내 잡기.
지금이야.
어. 어.
얌전히 있어. 잡아.
아야, 어어. 빵. 아이.
Duel three. Let's rock.
촥!
Positive
멋진데.
오!
이걸 쓰게 되다니. 지금이다. 실력을 보여드리죠.
내 가드를 뚫어봐. 내 가드를 어디 한번 뚫어봐. 아 씨발, 가뎀 쌓지 말고. <laughs>
얌전히
야! <laughs> 야, 지금 램 뽑은 거야? <laughs> 라더라 맞았는데 씨발. 아니 왜 막혔다고 생각했어요? 나 맞았는데 라더라 왜 뽑았어? 아니 나 승용 쓰려다가 피, 컨, 컨, 그 필살기 command 틀렸거든. 자, 일로 오세요.
Are you ready?
아니 내가 아직 커피 약발이 안 돌아서 파크 좀 하, 하다 하게.
Mankind knew that. Duel
아 씨발 노래.